Hello, I'm your Richard. 38번입니다. Consumer, account for, merely, consume, available, store, go, incredibly, adaptive, economize, resources, shift, analysis, nuance, fixed, speculate, figure A out, higher thinking, automatic, reflexive, glucose. 본문요. The brain is a high energy consumer of glucose, which is its fuel. 뇌는 입니다. 소비자입니다. 근데 high energy consumer, 에너지를 많이 쓰는 소비자예요. High energy consumer, 고에너지 소비자, 에너지를 많이 쓰는 소비자인데 무엇을 이렇게 쓰느냐면요. 포도당, glucose를 써요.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해서 일단 여기까지 오고 그 다음에 쉬었다가 계속 진행하라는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 동사가 V-가 이제 뒤에 다시로 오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절로서 주어 다시. 앞에 얘기한 뭔가가 is입니다. 비동사 다음에 보어로 그것의 연료, 보어명사. 그것이란 뇌죠. 뇌의 연료다. 여기 glucose겠죠? Glucose, 포도당, 단수, it. 접속사 플러스 앞에 나온 선행사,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 그래서 관계대명사. 이렇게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와 대명사로. 계속적 용법일 때는 이렇게 선행사가 단독일 수도 있고 어떤 구, 덩어리일 수도 있고 문장 전체일 수도 있습니다. 그건 문맥에서 파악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그런데 그 glucose는 뇌의 연료다.
Although the brain accounts for merely 3% of a person's body weight, it consumes 20% of the available fuel. 양보의 접속사, 비록 뭐뭐일지라도. 여기까지. The brain 부사절의 주어 number 2, 그 다음에 부사절의 동사 number 2 blah blah. 주절의 주어 number 1, 주절의 동사 number 1, 접주동 blah blah 주동. 비록 이 주어가 이 동사 할지라도 이 주어는 동사한다. 완성. 비록 뇌가 account for 하면 뭔가를 설명하다도 되는데요. 설명한다는 게 뭔가를 차지한다. 여기서는 어떤 차지한다. 주어 단수니까. 차지하는데 3% merely, only, 겨우 고작 3%만을 설명해주고 차지해요. 무엇의 3%냐면요. 한 사람의 body weight, 체중, 몸무게의 겨우 3%만을 차지하는 게 뇌야. 근데 그럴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뇌는요, 소비합니다. 소비하는데요. 20%, 3%에서 3%가 아니라 20% 굉장히 더 크죠. 뭐에? 이용 가능한 연료의 20%나 차지한다. 그러니까 에너지를 많이 쓰죠. High energy consumer입니다. Your brain can't store fuel, however, so it has to pay as it goes. 요 however라고 하는 건 앞에 내용과 뒤에 내용을 연결하는 연결사인데요. 역접이죠. 하지만 앞에 내용과 좀 반대되는 내용이 나올 건데 소재는 똑같아요. 당신의 뇌는 can't store, 저장할 수가 없어요. 연료를 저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당신의 뇌는 has to 반드시 반드시 pay 지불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생략된 게 이제 pay the fuel이겠죠. 연료를 지불해야 한다는 건데 as it goes. 자, 그 뇌가 간다는 얘기는 뇌가 활동을 한다. It goes, it acts. 그래서 뇌가 이렇게 여러 이런저런 활동을 할 때 활동을 하면서 그대로 있는 연료를 내고, 그죠? 그리고 이제 없어지고 또 새로 또 갖다 쓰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에너지를 많이 쓰고 이거를 저장할 수가 없어서 그때그때 필요한 대로 바로바로 써버린다. Since your brain is incredibly adaptive, it economizes its fuel resources. 또 접속사 since, 당신의 뇌가 is 비동사 다음에 보어로 형용사, 적응력이 있어요. 놀라울 정도로 적응력이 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 즉 뇌는, 이쪽이 또 number 2, 이쪽이 number 1. 뇌는요 number 1 economize 해요. 그리고 삼치 단수니까 s 붙였고요. 아주 절약하고 아껴요. 경제적으로 사용해요. 그 뇌의 연료가 되는 여러 자원들을, 연료 자원들을 아껴요. 이게 뭐 저축 저장 안 되니까, 그 많이 쓰니까 그 적응력이 놀라울 정도로 뛰어나서 아껴서 쓴다. 그래서 아껴서 쓴다. Thus, during a period of high stress, it shifts away from the analysis of the nuances of a situation to a singular and fixed focus on the stressful situation at hand. 역시 연결사인데요. 그러므로 앞에 이래서 그러므로 인과관계죠. During a period of high stress, it shifts away. 자, 전치사 어떠한 기간 동안에, 시기 동안에, 높은 정신적인 스트레스 압박의 그 시기 동안에 그것 즉 뇌겠죠. 뇌는 shifts away, 멀리 이동합니다. 뇌가 멀리 이동하는데 이동이라고 그랬으니까 from 어디에서부터 to 어디로, from A, A에서부터 B로 그렇게 멀리 이동합니다. 자, the analysis 분석, 무엇의 분석이냐? 그 미묘한 차이들, nuances, 무엇의, 어떤 한 상황의 그 뇌가 마주하고 있는 어떠한 상황, 현실의 여러 미세한 상황들에 대한 분석, 여기로부터 a singular, 단수의, 하나의, 그리고 fixed, 고정된 초점. 뭐에 대한 초점 내지 집중이냐면 그 스트레스를 주는 스트레스가 가득한 상황이고 at hand, 손에 있는, 즉 지금 내가 마주한, 당면한, 지금 당장에 마주한, 당면한 스트레스를 주는 상황에 대한 하나의 그리고 고정, 집중된 그러한 초점, 여기로 뇌가 이렇게 이동을 한다는 겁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정신적인 압박감을 받는 동안에는요, 상황에 대한 여러 분석 이거 안 하고 이거에서 어디로 가느냐면 완전히 집중하는 걸로 가는데 하나의 완전히 그 고정된 집중인데요. 그 지금 해결해야 할 그 어떤 상황에 집중합니다. 에너지를 갖다가 이렇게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You don't sit back and speculate about the meaning of life when you are stressed. 당신은 sit back 1번 and speculate 2번. 1번과 2번을 don't 하지 않아요. 느긋하게 이렇게 뒤에 쫙 기대서 앉아서 무엇에 대해서 speculate, 깊이 생각, 사색을 하지 않느냐면요. 그 의미에 대하여. 무엇의 의미? 삶의 의미에 대하여. 근데 when you are stressed, 당신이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때, 받을 때 인생의 의미가 뭘까? 이런 거에 대해서 가만히 뒤쪽에 싹 깊숙이 sit back이니까 기대고 앉아서 사색할 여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니까. Instead, you devote all your energy to trying to figure out what action to take. 역시 연결사죠. 그 대신에 당신은 devote 합니다. Devote A to B. A를 완전히 다 주는 겁니다. 바치는 겁니다. B 명사나 동명사 하는 것에.
모든 당신의 에너지를 줍니다. 바칩니다. Trying to 부정사, figure out 알아내다. 알아내려고 노력하는 것에 모든 당신의 에너지를 바칩니다. 근데 뭘 figure out 알아내는 거냐면요. What action 의문사 to부정사. 무슨 행동, 우리말 해석에서는 어떤 행동을 할지 취할지. 원래 take action 하면 어떤 행동을 또는 조치를 취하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행동을, 무슨 행동을 취할지를 figure out 알아내는 것, 알아내려고 try 노력하는 것에 전치사니까 우리 그 devote A to B에서 A를 B에 해석에 달린 전치사니까 동명사. 모든 에너지를 다 줍니다. 여기 저 what action to take 의문사 to부정사는요. 이렇게 좀 what action 의문사, 그 다음에 주어가 you죠. You, 조동사 should, should, 그 다음에 take 이렇게 의문사 to부정사의 구는요. 구 단어 4개로 구죠. 주어 동사 없으니까 이렇게 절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 해서 절로 바꿀 수 있어요. 어떤 행동을 당신이 취해야 할지 이렇게. 오케이. Sometimes, however, this shift from the higher thinking parts of the brain to the automatic and reflexive parts of the brain can lead you to do something too quickly without thinking. 하지만 그다음에 부사가 제일 앞에 가끔씩은 이러한 이동은 그러니까 스트레스 때문에 여유를 안 부리고 빨리빨리 처리하는 이러한 뇌의 효율적인 경제적인 이러한 연료 사용을 위한 이러한 이동 변신은 해서 뒤에 또 설명이네요. From to A에서 B로의 이동인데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동사가 can lead 목적어, 목적격 보어 to부정사의 오형식을 유도하는 lead입니다. 이동은 유도할 수 있어요. 당신이 to부정사하는 것을. 오케이. 이동인데 from higher thinking, 고차원적인 생각, 사고의 어떠한 그러한 부분인데 of the brain.
뇌의 고차원적인 생각을 담당하는 부분들에서부터 어디로의 자동적이고, 1번 자동적이고 2번 reflexive 반사적인 부분들입니다. 뇌의 자동적 반사적 부분으로의 이러한 이동은 당신으로 하여금 to do something 무언가를 하도록 유도, 야기, 초래할 수 있는데요. 근데요, 뭔가를 to do 하는데요. 너무 빠르게 하도록. 그리고 생각 없이. 에너지 효율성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좋은데 이러다 보면 뭔가 좀 오류가 날 수 있다. 생각 없이 너무 빠르게, 너무 빠르게 부정적이죠. 하게 하니까. 단어 하나 좀 볼 텐데 여기 reflexive라고 하는 게요. 반사적인, 즉각적인 이고요. 요거하고 대조되는 게 reflective. Reflective라고 하는 건 사색적인 생각을 하는 겁니다. Reflective. Reflexive는요. 그냥 반사적인, 반사적인. 그래서 반대되는 걸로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른 거다. 여기까지 정리하고 완료하겠습니다. Alright.